안녕하세요. 빅토리아에 살고 있는 등대지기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국세청으로부터 감사 통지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관하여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4월 30일 세금 신고가 끝나고 randomly하게 select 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audit이나 리뷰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캐나다 공인회계사가 발표한 5월 7일, 2025년 5월 7일 날 발표한 What to do when the CRA is auditing you: Seven Steps for Individual and Business라는 article을 바탕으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저는 지난 10년 동안 CPA 캐나다 Financial Literacy 프로그램의 자원봉사자로 활동해 왔으며 빅토리아 Immigrant and Refugee Center Society, ICA Township of Esquimalt의 새로운 이민자들을 위해 상담을 해왔습니다. 캐나다 국세청으로부터 감사 통지를 받는 것은 흔한 일이며 세금법 집행과 세금 체계의 공정성을 보장하기 위한 표준 절차의 일환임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감사 통지를 받은 후 취해야 할 중요한 단계입니다. 첫 번째는 너무 놀라지 마시고 당황하지 마시고 깊게 숨을 들이쉬세요. CRA로부터 감사 통지를 받는 것은 개인 및 기업 모두에게 위협적인 경험일 수 있습니다. 감사는 종종 무작위 선택, 신고된 숫자와 제3자 정보 간의 불일치, 업계 기준보다 높은 공제로 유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황에 차분하고 체계적으로 접근하여 재정 기록을 청결하고 정확하게 제출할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제 letter를 받게 되면 언제까지 어떠한 자료를 뭐 업로드를 해라 내지는 이제 그런 specific한 가이드라인이 나오게 되죠. 두 번째, 감사 범위를 이해하세요. 자, scope를 알 필요가 있겠습니다. 먼저 CRA가 무엇을 감사하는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사 통지에는 소득, 비용, 세액 공제와 같은 세금 신고의 특정 측면을 검토하는지 여부가 명시되어 있어야 합니다. 기업의 경우 법인 세금 신고, 급여, GST, HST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복잡한 경우에는 면접이나 현장 방문까지 감사가 확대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문서를 수집하세요. 문서는 감사에서 가장 좋은 방어 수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세청에서 요구하는 게 이제 6년 동안 문서를, 자료를 보관하라고 Income Tax Act에서 이야기하고 있고, 특히나 small business나 기업의 경우에는 accounting 소프트웨어를 구축하는 게 그래서 더 중요하겠죠. 세금 신고를 지원하는 모든 관련 기록을 수집하십시오. 송장, 영수증, 은행 명세서 및 여행 및 자동차 비용과 같은 청구 로그를 포함합니다. 자, 네 번째 단계는 세금 신고 검토하기. CRA 감사관이 도착하기 전에 검토하십시오. 숫자를 이해하고 각 숫자가 어떻게 계산되어 있는지 설명할 준비를 하세요. 자, 다섯 번째, 세무 자문가와 상의하기. 세금 전문가와의 회의는 매우 중요합니다. 특별히 CRA 감사에 익숙한 그런 공인회계사를 함께 만나셔서 귀중한 조언과 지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많은 경험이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회의에 참석하여 CRA와 효과적으로 의사소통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초기 감사 인터뷰에 말한 모든 것은 나중에 세밀하게 검토될 수 있으므로 이러한 인터뷰 중에 자문가가 함께 있으면 금융거래의 정확한 대표를 보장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속하고 예의 바르게 응답하기. 감사 과정 전반에 걸쳐 협조적이고 존중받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시에 예의 바르고 빠른 응답은 협력적인 분위기를 유지하고 모호한 문제에 대해 더 유리한 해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혹시라도 회계 감사, audit이나 리뷰를 받게 되시더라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유념하시고요. 자, 그럼 다음 만나는 동영상까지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